이거 20만 동. 20만 동.
밖에 있다.
20만 동?
그러면 두 장, 두 장.
알았어, 안 돼요. 30만 동.
두 장, 두 장. 두 장에 40만 동. 뭐 아니야. 두 장에 40만 동.
아, 무거워. 나 이거 왜.
Discount, discount. 30만 동 비싸. 두 장, 두 장.
두 개.
두 장 살 테니까 discount 해줘.
두 개. 55만 동.
50, 50.
사이즈.
<laughs>
Lucky, lucky. 사이즈.
네. How much?
750.
750. 됐다 비싸.
바사 깎아줄게요.
3.
10 오케이요.
아, 70 넣어. 50, 50.
얼마 maximum?
50, 50.
아, 60 오케이.
아, 60 비싸. 아, 너무 비싸.
이거 이 옆에서 40만 동.
60 비싸.
알아요. 오케이, 얼마 사?
<laughs> 아, 비싸, 비싸, 비싸.
어디서 개불할까?
오케이, 얼마 사세요?
<laughs>
50만 동.
아, 50만 동 해주는 거 보니까 50만 동도 호구야, 호구야.
오케이, 자.
아니, 50만 동 호구 같아.
오케이, 49.
<laughs>
49래, 49.
오케이, 49.
에이, 40, 40.
오빠!
<laughs> 아, 50 비싼 거 같은데.
땡땡 40, 40.
40, 40.
45, 4, 안 사. 45, 라트.
40, 40.
45.
40.
5만 동 조금만.
43, 43, 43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아, 표정이 안 좋아. 사줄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43.
Thank you.
75만 동짜리가 40만
<laughs> 45만 동?
동에.